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피아노 학원 창업, 보통 신규나 인수 둘 중 하나로 결정하게 되는데, 보통 인수인계는 컨설팅 또는 개인과 개인이 직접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오늘은 학원 인수 방법 중에서 컨설팅을 끼고 하는 방법, 그리고 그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피아노 학원을 인수를 하게 되는 과정에서는 권리금이 꼭 발생을 하는데요. 일단 권리금의 종류로는 첫 번째는 바닥권리금이 있겠죠.
음.
네.
바닥권리금이라는 걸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요?
상권이 정말 너무 좋거나, 네, 그 주변에 너무, 네, 인프라가 정말 좋거나,
음, 음, 음. 학원가가 많이 없거나. 음.
네.
<laughs> 이럴 때.
그랬을 때 발생하죠.
그쵸.
음.
근데 학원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이게 추가되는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그쵸.
네.
인수할 때보다는 오히려 신규 개원일 때 자리가 너무 좋으면 바닥권리금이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는 요즘 학원 인테리어 정말 장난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아, 너무 예쁜데 너무 많아요.
네.
어, 그쵸.
네.
예쁜데 너무
여기도 너무 예쁘잖아, 이런데.
네.
<laughs> 돈 많이 들인 거, 광고 다 쓴 사람.
<laughs>
<laughs> 그렇게 이제 인테리어가 아주 예쁠 때, 그리고 이제 피아노 대수가 몇 대가 있는지, 그리고
음,
음.
맞아.
또 이제 시설 권리금으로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 에어컨도 있고
음, 그쵸.
에어컨, 그쵸. 시스템인지?
가전,
음, 그쵸, 맞아.
음.
음,
가전, 가전용품.
음.
맞아요.
어, 그래서 좀 그런 것들에 따라서 권리금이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경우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음.
이제 그 학원, 인수하려는 학원의 원생수가 몇 명이냐.
어, 제일 중요하기도 해요.
어, 제일 중요하죠.
네.
어, 이제 보통 원생수 곱하기 백 하는 경우?
이 통상적이에요.
백이
어, 통상,
요즘에.
많고 백이십까지도 해요.
어.
네, 인당 백이십만 원까지 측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진짜 많이 비싸졌네요. 어, 어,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어떨, 어떤 컨설팅 회사는 뭐 순수익의 열 배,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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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통상적으로는 한 명당 백만 원 정도?
그래서, 음, 음, 그쵸.
요렇게 생각하시면 계산이 맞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어, 인수를 하시게 된다면 신규로 할지 인수를 받을지 이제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음.
이게 근데 어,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을 만든 적도 있긴 한데 이게 장단점이 분명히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어쨌든 학원을 운영하신 경험이 정말 없으시다, 전무하다.
음. 음.
그렇다면은 더더군다나 인수를 받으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 중에가 일단 정말 업무적인 거 하나도 모른다.
저도. 음. 음. 어.
아이들과 이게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내가 진짜 너무 모른다 했을 때 이 인수인계 과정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군다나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비용적으로 봤을 때도 사실 신규로 개원을 하는 것보다 우리가 인수를 받았을 때 비용 절감이 조금 더 되는 거는 사실이죠.
음. 음. 맞아요. 어, 그 이거 진짜 공감해요.
음.
이게 왜냐면, 그러니까 신규 오픈을 했을 때 인테리어부터 다시 해야 되는데 인테리어 자재 값이 그리고 인건비 너무 비싸고 최근에 이제 이전하면서 인테리어를 해봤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저는 처음에는 이제 초기 자본도 좀 아껴둘 겸 인수를 추천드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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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올랐어. 어, 너무 많이. 그쵸. 음, 음, 음.
그리고 원생 모집의
것 같아요. 음.
맞아.
기간이 들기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때문에 이걸 확보한다는 것이
맞아요.
음,
굉장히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철저한 검토와 플랜을 잘 짜놓고 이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음.
진행을 해야 되죠. 그래서 하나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인수 과정에서 관계자는 총 세 명입니다. 첫 번째는 컨설팅 관계자이고요. 두 번째는 기존 학원의 원장님, 그리고 세 번째는 학원 인수하려는 원장님, 예비 원장님인 것이죠.
음. 그렇죠. 인수자, 인계자 이렇게 되겠죠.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 컨설팅과 함께 했었던 그 경험담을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우리들 이제 뭐, 어,
저희 다 경험이 있는
경험이
매수, 네,
사람들이죠.
있죠.
매도 다 경험이
어,
음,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컨설팅을 검색할 때
음.
음.
키워드를 어떻게 해서 검색을 하면 좋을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피아노 학원 매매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 음.
매매. 음. 음악학원 매매, 무슨 동 피아노 학원 매매.
음, 음.
뭐.
네.
<laughs>
<laughs> 무슨 구도 괜찮고요.
<laughs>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기본적으로 그래서 큰 사이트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
네, 유명한 데들.
유명한 데들이 있죠.
어, 베토벤 컨설팅,
어,
소나타, 어,
뭐, 뭐
음, 음.
아카데미,
아카데미,
음, 음, 음.
어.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뭐 요새는 그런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원장님들이 모임으로 하는 블로그라든지 카페 이런
음, 네.
어, 네네네네네.
데서도, 네, 그런데 그냥 개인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개인적으로.
어, 직거래도.
그런, 네, 직거래하는 그런 내용들의 글이 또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것도 검색해서 음, 전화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 컨설팅을 만약에 통해서 한다, 어, 했을 때 이 컨설팅의 업무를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보죠.
음, 음. 일단 먼저 컨설팅에서 해주는 거는, 어, 권리금의 조정?
그쵸? 권리금의
음.
권리금의 조정?
책정? 권리금의 책정도 어느 정도는 많이 관여를 하시죠.
책정? 어, 책정도, 어, 에, 에,
그러니까 두 관계에서
컨설팅에서.
어.
조금 중심을 좀, 네, 중간
중간
그쵸, 그쵸.
역할을 해주시는.
어, 중간 조율을 잘 해주는.
어. 어, 그러면 이제 이 컨설팅의 업무에 대해서 매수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바라봐야 하는 주의할 사항들, 이런 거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음,
내가 이제 학원을 하려고 한다, 어, 인수를 받으려고 한다 했을 때 이 컨설팅이랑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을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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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제가 최근에 <laughs> 인수하면서 확장 이전을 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는 처음 학원을 할 때도 인수를 했고 두 번째도 인수를 해서 두 업체를 경험을 해봤는데
음, 음, 음.
음.
최근에 한 업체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어요.
아,
이게 또 젊은 원장님들이 이렇게 인수를 하려고 알아보면
음, 음, 음.
음,
조금 그 뭐 세상 물정 모르는 애들 대하듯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일단 기싸움에 눌리지 말아야 되고 <laughs>
맞아요.
맞아.
기싸움에 눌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게 컨설팅은 매수인의 편도 아니고 매도인의 편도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중간에서 아, 권리금 어떻게든 깎아볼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쪽에 가서 어떻게 얘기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어, 많이 받게 해드릴게요.
맞아요. 음. 거기 가서는 또 제가 많이 받게 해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하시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믿지 말아야 되고, 음,
결국에는 그 컨설팅이라는 업무 자체가 이 계약을 성사를 시켜서 수수료를 내가 받아가는, 어, 그게 그냥 내 돈벌이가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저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 거는 맞아요.
음, 받아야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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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쨌든 진짜 젊은 원장님들 특히
음,
어.
진짜 이렇게 말에, 말에 휘둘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흘러가듯이 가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음. 그분들이 언변이 굉장히 화려하세요.
그쵸.
어, 말씀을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음.
음.
정신 안 차리고 있으면 어 이렇게
음.
맞아요.
끌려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맞아요.
어,
본인이 말 주변이 없다 하면은
음.
음, 누구 같이 가야지.
조금 센 친구, 음, 맞아요.
부모님, 부모님 무조건 동행.
부모님 <laughs> 맞아요. 그걸 추천드리고,
어.
맞아.
그리고 컨설팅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관심 지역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 관심 지역을 계속 주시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시도
아,
맞아, 맞아.
때도 없이 계속 검색을 한번
음, 음, 음,
어.
해보세요.
음, 음,
그러면, 음,
그리고 저 하나 또 꿀팁이 있는데 제가 이제 학원을 이전을 하려고 컨설팅을 또 막 이렇게 알아봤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컨설팅에서 연락이 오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굉장히 익숙하고 잘 알고 있는 동네를 했기 때문에 어디 매물이에요?
음.
라고 하면은 아, 거기는 이미 노령화가 된 지역이라서 학교의 학급 수가 한 개, 두 개밖에 없는 동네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내가 알고 있으면 좋겠죠?
어,
그러니까 내가 인수하려는 그 지역의 상황을 잘
그쵸, 그쵸. 음, 음,
어,
알고 있으면 컨설팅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어요.
음, 음.
맞아요.
그쵸, 그쵸.
인수를 받기 전에 그 컨설팅 사이트에서 관심 지역으로 찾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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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 본인의 집과도 그 학원이 좀 가까우면 좋은데 너무 가까워도 조금 좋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어, 맞아.
그래서 이십 분 정도 갈 수 있는 거리면 아마 되게 적당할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세대수 이천 세대수 이상이 좋고,
네, 맞아요. 음,
음,
그다음에 도보로 십 분 내외로 초중고가 있으면 좋습니다.
음, 음,
음,
그 초중고의 전교생 수도 다 조사를 하면
음,
맞아.
좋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관심 지역에 그 주말, 그 평일 시간대별로 좀 가셔가지고 어, 그 학원이 뭐 활성화되어 있는지,
맞아, 맞아요. 음,
유동인구 확인하는 거.
음, 유동인구 진짜 아이들이 존재를 하는지.
음. 맞아. 근데 사실은 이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이 부분들을
음,
음.
컨설팅이랑 컨택을 하기 전에 내가 먼저 내 그곳을 한번, 그러니까
해야 돼, 맞아.
음.
관심 있는 곳을 먼저 보고 정하고, 그 다음에 시장 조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컨설팅이랑 컨택을 해야지 약간 휘둘리는 거에서 조금
음, 음. 맞아요,
예,
대처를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어,
아무것도 모르면 안 돼.
어, 그거 없이 일단 컨설팅에 먼저 하고, 그러고 나서 지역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한, 그 후에 한다면 모르는 정보,
음, 저처럼 되는 거예요.
예,
어,
예, 모르는 정보들을 그때 이제 서로 교류를 하다 보면은 어 이제 정신이 들고 이제 알게 되고, 근데 그거 알게 되는 그 과정을 내가 먼저 아는 것과 누가
그죠, 그죠. 어, 어, 음,
맞아.
말해주는 걸 아는 것과 또 받아들임의 정도가 다르잖아요.
음, 음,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걸 또 듣는 거랑 새로운 걸 듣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네,
음.
컨설팅을 연락하기 전에 먼저 내가 지역을 선택을 해서 시장 시장 조사를 쫙
하고, 음,
맞아요.
학군이고 아파트고 뭐 이런 거를 딱 보고 그 다음에 어, 정확하게 이제 상담을 또 하는 게 휘둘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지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않을까 싶어요.
이게 컨설팅 같은 경우는 모든 매물을 다 좋은 매물이라고 하고 모든 매물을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는 자리라고 얘기를 해요.
그쵸?
어, 근데 그 와중에 그래도
어, 음,
음.
어, 그 되게 정보 전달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음,
네, 그 내가 운용 자금이 얼마 있는지 물어보시거든요.
음,
그랬을 때
맞아요.
음, 음, 음.
얼마 정도에서 선에서 하고 싶다 말씀드리면 거기서 또 조절을 해주세요.
근데
음,
그게 바로 컨설팅이죠.
네, 여기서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중에가 어쨌든 저는 매수 매도를 대- 다 해본 입장으로서 말씀을 하나 드리자면 어쨌든 이 컨설팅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계약을 한 건이라도 성사를 하는 게 본인들한테 이익이 되는 상황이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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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음,
때문에 뭐 내가 매수를 하려고 하는 입장에서 내 정, 내가 낼 수 있는 금액이 이 정도예요 라고 해도 그거보다
음,
그럼, 어, 많죠.
오버돼서 돈을 지불하는 경우가 많고
음.
음.
그리고 매도하는 입장에서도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이거예요 라고 말해놓고 그거보다 더 적게 <laughs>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적게 받죠. 음,
플러스
그래서 그, 네.
음,
마이너스도 생각을
네.
음,
하시면 좋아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매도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그 권리금에 대해서 내가 대충 한 명당 백만 원을 잡고 금액을 한번 음, 산정해 볼 수는 있지만 여기서 진짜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여기선까지는 조금 덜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생각, 생각을
음, 음, 음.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음,
해놓고 네, 그 다음에 상담을 받고 이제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딱 이제 뭐 부동산이랑 똑같은 거죠. 우리가 무슨 집을 보러 갔을 때도 너무
음.
음.
마음에 드는 티를 내지 말아라.
어, 맞아.
<laughs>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어 이거
맞아, 맞아.
포커페이스를 하세요.
어.
꿀팁이에요.
그렇죠,
어
포커페이스.
그렇죠.
포커페이스.
네.
음.
어 이건 좀 별론데 음 이런 거
말을 아껴야 돼, 말을.
음.
말을 진짜 아껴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요.
네, 그리고 이 관심 지역에서 컨설팅에 나와 있는 그 월세 보증금만 보지 마시고
어.
음, 음.
부동산을 한번 가보세요.
그냥 부동산.
음
음, 음, 음.
그랬을 때 그 지역에 진짜로 상권의
음,
시세.
적정 시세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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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보시면은 어, 내가 이게 맞나 안 맞나 그게 조금 판단이 서실 거예요.
그쵸. 이건 임대차 계약하기 전에, 맞아요.
음, 꿀팁이죠.
그런 것도 돈을 내가, 어, 평이하게 내는 게 맞는지.
음 음
그러니까 분명히 이게 주인이 바뀌게 되면 계약서를 다시 쓰면서 월세가 올라갈 수밖에
음.
음.
없거든요.
네이버 부동산 어플 있잖아요.
그쵸, 그쵸.
어 맞아요. 너무 좋아.
그 미리 다 보세요. 그리고 컨설팅 그분한테 어, 너무 비싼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음,
제가 알아봤더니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아요.
음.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인수 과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음.